자존심은 중요하지만 자신의 찬란했던 과거와 식당의 매출은 크게 상관도 의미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창업시장의 경우 은퇴 혹은 자발적 퇴직 후 창업이 보통이지만 식당 창업자의 연령대는 점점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쉽지 않은 정부 입장에서 비교적 손쉬운 정책인 창업 활성화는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릅니다. 식당을 하고 있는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과거가 아닌 현재이고 미래입니다. 매장 문을 열고 포스기를 켜는 순간 나는 그저 오늘의 외식인일 뿐이며 과거에 얽매여 현실감이 떨어지는 매장이라면 퇴보하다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식당 사장은 프로페셔널, 즉 프로여야 합니다. 쓸데없는 변명이 통하지 않는 외로운 프로페셔널. 또한 내 식당의 경쟁 상대는 옆집뿐만 아니라 과거에 나와도 경쟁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프로는 이를 대하는 자세를 달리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야구 선수로 치자면 잘 치고, 잘 던지고, 잘 달리고, 센스도 좋은 프로야구 선수급 중에서도 탑 정도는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식당의 모든 일을 다 잘하는 프로가 되려면 내가 먼저 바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식당 창업은 열기만 한다고 돈을 버는 구조가 아닙니다. 막상 식당을 오픈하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 데까지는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도 자신감과 자만은 반드시 구분해야 합니다. 소위 선수들도 실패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식당 창업입니다.